좀 더러운 감이 있네요. 일단 되게 깔끔합니다. 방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이렇게 열 수 있는 중문도 있고요. 왼쪽에는 대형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. 벌레 해충을 퇴치하기 위한 에프킬라도 있습니다. 종이컵과 커피 믹스, 커피포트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푹신푹신한 뭐 의자도 있고요. 생각만큼은 그렇게 푹신푹신하진 않아요. 그리고 그 옆에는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이렇게 냉장고가 숨겨져 있는데 물이 네 병 들어있네요. 개별 난방이랑 뭐 스위치도 있고요. 식사를 할 수 있는 원형 테이블과 체어도 있습니다. 침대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깔끔한데 좀 락스 냄새 같은 게 나요. 창문을 열어서 그 view도 좀 궁금하긴 한데 경찰서 view네요. 치안에는 굉장히 문제가 없을 것이다. 천장에는 이렇게 에어컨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 티비는 엄청나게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. 기본적으로 케이블 방송이랑 뭐 오티티는 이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. 내부에 들어와 보시면은 샤워기랑 밑에는 세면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샴푸랑 바디워시랑 컨디셔너가 있네요. 뒤에는 이렇게 변기통이 있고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수압이 나쁘지 않다. 두 개의 가운이 있습니다. 가운으로 갈아입어 봤는데 보시다시피 생각보다는 조금 짧은 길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